어제 업로드했던 영상에서는 드디어 재회하게 된 구자경과 연미정의 이후 전개에 대해 다뤘었는데요. 이어진 십오 화 예고편을 통해 엿볼 수 있었던 상황들을 정리해봤었죠. 그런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시청해주시고 또 많은 댓글들을 남겨주셨는데요. 유독 구자경이 떠나는 이유에 대해 많은 의견들을 남겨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댓글들을 하나하나 읽어보다 보니 저 또한 공감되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구자경이 떠난 이유에 대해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댓글들을 살펴보며 함께 의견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가장 많았던 의견이라면 감방에 다녀올 것 같은 구자경이다 라는 의견들이었는데, 아무래도 미정이와 다시 만나게 되며 조직을 떠나야겠다는 선택을 할 구자경일 것으로 보인다는 의견이겠죠. 물론 현재 상황에서 연미정을 다시 만나게 되며 다시 한번 해방의 느낌을 느끼게 될 구자경이 될 것 같고, 때문에 완벽한 해방을 위해 조직을 떠나려고 할 구자경일 것 같은데요. 조직을 떠나려면 어쩔 수 없이 그들과의 마찰을 피할 수 없으니 결국 감방을 가게 되는 결과를 맞게 될 구자경일 수도 있어 보이네요. 구자경이 감방을 가던 어딜 가던 미정이 자경의 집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을 것 같다는 의견도 남겨주셨는데요. 갔다 와, 계속 있을 거야 라고 말하던 연미정을 생각해보면 그럴 수도 있겠다 싶죠. 그리고 그들과의 마찰로 인해 결국 구자경이 사망할 것 같다는 아주 슬프디 슬픈 의견도 있었는데요. 특유의 드라마 분위기 때문에 아주 불가능한 이야기도 아니겠죠. 하지만 감방에 들어가 무기징역을 받아도 좋으니 구자경의 사망 전개만큼은 등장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만약 사망하게 된다면 미정을 포함한 모두에게 새드엔딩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의견으로는 병원에 갈 것 같다는 의견들도 많았는데요. 일 화부터 꾸준히 제대로 된 알코올 중독자의 모습을 보여줬던 구자경이죠. 때문에 미정과의 새로운 삶을 위해 알코올 중독 치료를 받으러 병원에 가는 게 아닐까 하는 의견인데요. 너무 술에 의존하는 모습을 보였던 구자경이었기 때문에 이 역시 불가능한 상황은 아닌 듯해 보이죠. 예고 영상에서 늘 보여주던 불안한 상황들이 결국은 별일 아니었던 이제까지의 회차들처럼 오히려 치료를 위해 병원을 가는 긍정적인 상황으로 연결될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하네요. 암에 걸려 병원에 가는 게 아닌가 하는 의견도 있었는데 가장 생각하기도 싫은 클리셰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또 십사 회에서 유독 벌벌 떠는 모습을 보여 조금 불안하기도 하네요. 그리고 예고편 마지막 장면의 내용에 대한 공감 가는 댓글도 있었는데요. 마지막 이불 장면이랑 업소에서 자경의 옷이 같기 때문에 두 사람이 다시 만난 날일 것 같은데, 데이트 후 업소일 때문에 미정을 잠시 두고 나간 구자경이고 이후 사고가 터져 얼굴에 흉터를 가지고 돌아온 자경을 따뜻하게 반기고 기다려준 연미정이 아닐까 생각해봤다 라는 의견을 남겨주셨는데요. 아주 유력한 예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만약 해당 예상이 맞다면 나갔다 와라, 계속 있을 것이라 말한 연미정의 말도 해당 상황에서 나온 말이겠죠. 때문에 예고 영상 속에서 예상됐던 불안한 상황들이 십오 회 안에서 딱 끝이 날 가벼운 상황으로 마무리되었으면 좋겠네요.
아마도 다른 상황을 예상하지만 의견을 전해주시지 못한 시청자분들께서도 많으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이 예상되시나요? 과연 이들에겐 어떤 일들이 일어난 걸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